우리 아이들 그냥 다 같이 초등학교 보낸다라고 생각했는데 저희가 다 다르더라고요.
네, 네, 맞아요.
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규 씨는 국공립에 보내고 있고 언니 같은 경우에는
맞아요.
국제학교가 보내.
국제학교, 저는 사립초를 보내고 있고 다
네, 맞아요,
그러니까.
달라요. 같은
예.
맞아요. 그러니까 달라요.
초등학교인데도.
저는 뭐 테니스를 시키겠다고 테니스부가 있는 국공립 학교로 이제 보낸 거고 두 분은 왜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보내셨는지.
네. 네. 저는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사립 떨어져서 보냈어요.
아, 정말로?
네, 사립 떨어져서 보냈는데 저희 집 가까운데 국제학교라도 여기를 보내자 그래서 이제 보내게 됐고.
저는 뭐 사립이 돼서 그 어렵다는, 네.
네, 사실 이렇게 되지 처음에.
사립이
네,
네, 경쟁률이
어렵구나, 진짜.
네, 네, 네.
어마어마한데 저는 만족하는 게 뭐 예체능도 많이 하고 뭐 악기도 배울 수 있고 뭐 유나가 또 그런 걸 좋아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
네.
너무 비싸.
맞아요.
<laughs> 너무 비싸, 진짜.
비싸! 비싸!
아, 비싸. 맞아.
근데 제 기억이 맞다면 저 국민학교, 그때는 국제학교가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.
오. 저도 못 들어본 것 같아요.
언제부터 생긴 거예요?
2000년대 초반에 이제 생겼던 내용이었는데 교육계에도 시대에 따라 좀 변화가 좀 있잖아요.
아, 네.
한국 국적의 학생들이 미국, 영국 커리큘럼을 공부하는 국제학교는 2000년대에 생긴 게 맞습니다.
아, 밀레니엄이 되고 나서.
2000년대 생겼구나.
그래서 제 주변에도 진짜 관심이 많아요, 국제학교.
근데 사립 다니다가 중학교 가서 국제학교 가면 따라가기 힘들거나 그러진 않아요?
아니요, 그렇진 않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여기 또 그 보내보셨다고 하니까
저희는 큰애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우연한 기회로 유학을 가게 됐어요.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 그때 인터내셔널 스쿨 국제학교를 1년 정도 다녔었고요. 그때 이제 자기가 공부를 해보니까 자기는 확고하게 국제학교를 가고 싶다는 생각이 늘 있었던 것 같아요.
잘 맞았구나.
네, 잘 맞았던 것 같고 또 돌아와서 우리나라 국공립학교를 다니다가 다시 중학교 2학년 때 제주에 있는 국제학교를 가게 된 거죠.
중학교 2학년 때
아,
아, 중학교
갔구나.
그리웠구나.
2학년 때 갔구나.
아이의 뜻이었어요.
그러니까 두 개의 장단점이라든지 비교를 하고 자기가 파악을 하더라고요. 자기 성향 같은 것도 있으니까. 그래서 저 주변에 보면 중학교 때쯤이나 중학교 중간에 국제학교로 옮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
아, 벌써 또 좋은 정보를 주셨는데 지금 국제학교를 고민하고 계시는 어머님들, 오늘 국제학교의 A부터 Z까지
네.
진짜요?
탈탈 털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.
좋습니다.